지금부터 한 분 한 분 개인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냥 평범한 인터뷰가 아니고요. 에프엑스가 서로서로 낱낱이 파헤치는 원샷 인터뷰! 이번에는 제가 질문을 드리지 않고요. 한 분이 게스트가 되는 건데 나머지 세 분이 질문을 해주는 그 진행자가 DJ가 되는 거겠습니다. 제한 시간 없으니까 자유롭게 편안하게 해주시고요. 우리 리더부터 가보도록 하죠.
네. 좋다.
네.
요즘 중국에서 드라마도 찍고 MC도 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물어봐. 뭐 그렇게. <laughs>
아, 진행자니까.
네, 저희가 진행자예요, 빅토리아 씨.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죠.
네네.
완전 대세라고.
아, 근데 진짜 대세인가요? 본인이 봤을 때 어때요?
잘 모르겠어요. 옛날랑 비슷한데 그냥 촬영하러 가니까 옛날도 중국에서 드라마 찍고 막 그러니까 딱히 달라지는 거 아마 이렇게 에프엑스 저희 계속 활동 안 하니까 개인 개인 활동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거의 대부분 또 계속 중국에서 촬영 그 뭐죠?
예. 맞아.
드라마나 영화 촬영하고 있으니까 다들 더 뭔가 좀 달라졌다는 느낌 뭔가 그런 것 같은 것 같아요. 네. 달라진 거 없는데.
빨리 질문하세요.
<laughs> 네.
아, 빅토리아 언니. 요새 한국에 많이 못 오니까 중국에서 활동하니까 한국어 많이 잊어버리지 않았어요? 어때요?
좀 헷갈릴 때 있어요.
헷갈릴 때 있어요?
헷갈릴 때 있어요.
<laughs>
그 해가 갈릴 때 있어요.
해가 갈릴 때가 있어요.
<laughs> 약간 중국어 하다가 막 중국어 할 때는 3개월 드라마 찍고 거기도
아, 잘하네. 맞아.
맞아요.
거의 같이 한국어 계속 하는 사람 없으니까 안 쓰다가 또 한국 와서도 또 노래도 녹음해야 되고
그러네.
네.
또 나와서 얘기해야 되니까 조금 단어 깜빡하고 기억하지 못할 때도 있고.
힘들었겠네. 예.
가장 어려웠던 우리 수록곡 중에 가사가 뭐예요? 발음이 제일 어려웠던. 지금도 힘든.
깊숙한 곳까지. <laughs> 그거 너무 빨라잖아요.
아, 그럴 것 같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깊숙한 곳까지.
깊숙한 곳까지?
깊숙한 곳까지.
깊숙한 곳까지.
응.
아, 깊숙한 곳까지.
우리도 힘들어요. 깊숙한 곳까지.
맞아.
깊숙한 곳.
그 곳 밑에 시옷 발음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녹음할 때 내가 시옷 발음 세게 해야 되나, 그거 해야 되나 아니면 이거 이렇게?
기역.
기억.
기역 발음해야 되나? 왜냐면 뒤에 또 그까지 있으니까 그거 발음 이어서 빠르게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된 소리로. 까지.
맞아요, 맞아요.
네.
힘들어요.
저는 빅토리아 언니는 약간 한국에 그래도 있을 때 약간 스케줄 없을 때 진짜 뭐 해요? <laughs>
아, 진짜 궁금한 거야. 엠버 씨가 진짜 궁금한 거야. 저 뭐예요?
이거 진짜 뭐 해요?
뭐 혼자 다니고 막 밥 먹고 집에서 자고 뭐 거의 스케줄 없을 때 거의 집에서
어디 뭐 하러 다녀요?
뭐 해요?
오후까지 자고.
늦잠 자고?
저는 정말 20시간 정상이면 그럼 12시간 이상 자요.
음.
그래서 오후까지 자가지고
잠을 정말 사랑하나 봐.
좋겠다.
일어나서 나가서 돌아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그래서 피부가 좋나 봐.
진짜.
막 심심하면 그럼 혼자 드라이브 운전해서 막 여기저기 다니고 막 그리고 혼자 잘 다녀요.
음. 음.
잘 놀고.
음. 아, 운전도 해요?
<laughs> 네, 운전해요.
잘해요. 운전 잘해요.
그렇구나.
매니저 오빠들한테 좀 알려줘요. <laughs>
자, 우리 엠버 씨 인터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예.
빅토리아 씨가 먼저 물어보고 싶은 거.
아, 뭐지?
없어요.
엠버는 작곡하잖아요.
네.
혼자 이렇게 곡 쓰고 그럴 때 영감 어디서 나와요?
네.
뭐 어떻게 해야 그거 쓰는 거지?
어우.
음.
그냥 경험인 거죠. 거의 다 이 일이 있었다. 그래서 그런 대한 일.
예를 들어서 막 굿바이 서머인가 그 노래 할 때 그런 거 어떻게 만들어서 막 완벽한 곡 만들 수 있는 거지?
아. 그거는 친구, 그 딴 작곡가 친구 있었는데 얘가 그냥 기타 치고 있었어요.
음, 음.
근데 그거 제가 옆에서 그냥 우리가 그 헨리 집에 있었어요.
음.
그때 헨리 오빠가 뭐 요리하고 있었고 저희는 그냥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기타 치는 친구가 코드에 막 치고 있어요. 그냥 옆에서 제가 그냥 뭘 하다가 멍 때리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이렇게 그냥 뜬금없이 그냥 들어왔어요.
음.
그냥 뭔가 갑자기 뭘 영감 팍 와가지고
어.
네, 그럴 때도 있고 아니면 진짜
그냥 나오는 거예요.
헨리 씨 집에서 또 그렇게.
네.
그러니까.
근데 그 뭐 아니면 뭐 제 솔로 앨범의 그 러브 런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진짜 엘리 언니 그 하치코라는 그 강아지 스토리를 저한테 말해서 제가 그거 너무 감동 받아가지고 제가 제 강아지 봤을 때 와, 제 강아지 위한 노래를 쓰고 싶다.
예, 예, 예. 응?
그래서 그렇게 썼어요.
언니,
개를 위해.
네.
저 질문 있어요.
네.
친구가 운영하는 레스토랑에서 일할 정도로 한참 우리 언니 요리 빠졌잖아요.
네. 아, 예. <laughs>
요리 실력 많이 늘었나요? 특히 많이 늘은 요리가 있다면.
아, 좀 그 간장밥?
간장밥?
밥?
<laughs>
간장밥?
짠 거?
간장 계란밥.
<laughs> 게장 계란밥 그냥 그거.
아, 간장 계란밥! 아, 맛있겠다.
그건 좀 배웠어요.
아, 버터에.
근데 저한테 내 버터에 그 막 간장 뿌리고 참기름 조금 뿌려서.
배울 게 뭐가 있나요?
<laughs>
아, 레시피가 또 따로 있어요?
아, 그냥
그냥 참기름.
특별한 게 있어야죠.
친구한테 그냥 배워가지고 그냥 막 해요.
네.
근데 제 입맛한테 좋은데 다른 사람한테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네.
거기에 엠버 언니 스타일로 딱 하나 이게 내 스타일이다 할 만한 재료가 있다면, 딱 넣은다면.
아, 요리 잘하는 것보다 제가 그냥 제가 먹을 수 있는 만큼 한 음식 만들 수 있는데 제가 그냥 야채를 끓여가지고 채소를 물 빼고
네. 네, 채소를. 어떤 채소를 많이 넣으실 건가요?
콩나물?
<laughs> 아, 콩나물.
<laughs> 엠버 콩나물 사랑이잖아.
저는 요새 오이한테 빠졌어요.
아, 오이.
오이.
오이인데 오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초고추장 막 찍고 먹고 아니면 그 태국 되게 태국 매운 소스 있잖아요.
아. 간장에 초고추장을. 아, 핫소스.
핫소스 이렇게 뿌려가지고 먹어요.
자, 다음 루나 씨 한번 가볼까요?
아, 저요? 네.
네.
좀
쫙쫙 한번 물어봐 주세요. 궁금한 게 많을 것 같은데.
조심히. 조심히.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아! <laughs> 무섭다.
아니, 얼마 전에 할로윈 때 워보이, 매드맥스의 워보이 하셨잖아요. 분장.
SM에서 했던 그거 할로윈 파티 맞죠?
할로윈 파티. 네.
예.
보셨어요, 사진?
사진 봤죠.
대박이죠? <laughs> 아니, 그리고 작년에도 아바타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할로윈 파티에 목숨을 거시는 거죠?
아니, 상품 받았어요, 그래서?
1등 했어요, 이번에.
허, 진짜?
그래서 LA 여행권 받았어요.
저 부모님 이제 효도관광 보내드리려고.
오!
아, 근데 사실 목숨을 걸었다기보다 그냥 좀 뭔가
목숨 걸었잖아.
걸었으면서.
인생 걸었잖아!
걸었잖아.
아니, 근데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온 거야, 그게?
아, 사실 제가 매드맥스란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봤어요.
예. 와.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그 여자 주인공 있잖아요.
예.
그 주인공을 하려고 준비를 다 끝내놓은 상태였는데 너무 레드라이트 때 느낌이 강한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뭔가 더 강한 게 필요하다. 근데 하필 그때 샤이니 오빠들이 <laughs> 매드맥스 워보이를 한다는 얘기 들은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여자 워보이는 어떨까 <laughs> 생각을 해가지고 아, 똑같이 한번 하고 가보자 해가지고 준비했는데 안 했더라고요.
예. 얼마나 걸렸어요, 그 준비하는데?
한 20분?
진짜 빨리 했어요, 근데.
아, 진짜?
15분?
급해가지고.
네.
근데 언니 정말 제가 옆에 있었거든요. 언니 진짜 이거 진짜 제대로 해야 돼. 이거 진짜 제대로 해야 돼. 계속 이거 조금이라도 빈틈 보이면 안 돼. 막
아, 되게 전략적으로 아주.
<laughs> 그랬어요.
예. 아니, 근데 수정 씨는 몇 등 했어요, 그러면?
저는 그거 안 참가 안 했어요.
아니, 되게 열심히 준비했어요, 저랑.
그래, 나 뭐 본 거 같은데?
뭐 제가 열심히 준비했다?
근데 어?
예.
근데 안 나왔어요. 같이 하자니까.
예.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너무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 할로윈이잖아요. 좀 특이해야지. <laughs>
우리 빅토리아 씨도 하나.
그 가면 쓰고 노래하는 프로그램에서 가왕의 자리를 올랐었잖아요.
아?
이수만 선생님한테 직접 전화가 왔다고?
오, 이거 진짜예요?
어?
누가?
아, 맞아요. 제가 복면가왕 한 뒤로 이수만 선생님께서 진짜 연락을 주셨어요.
진짜요?
축하한다고.
아, 진짜.
그래서 노래 무대 잘 봤다고. 아, 근데 되게 부모님한테 칭찬받는 느낌이잖아요.
그치, 그치.
되게 감동받았고 너무 감사했어요.
그게 인정받은 거지.
네, 그리고 또 우리 에프엑스 앨범을 그때 이제 준비하려고 할 때였어가지고 더 많이 뿌듯했던 것 같아요.
잘했네. 잘했어요. 우리 크리스탈도 한번 만나볼게요.
나도 있는데.
먼저 해봐. 우리
아니 근데 여기 없는 거 들으려고 하니까 좀 무섭다.
아, 진짜? 아, 난 되게 질문인데. 아, 우리 수정이가 그 베이커리를 잘하잖아요. 잘 만들어요.
아, 베이킹.
베이킹 잘하는데 요새 좀 최근에 도전하고 싶은 베이킹 메뉴가 있다면?
도전하고 싶은 베이킹 메뉴?
네. 우리 멤버들 해줄 만한 거 기대할게요.
아, 평소에 많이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뭐 할 거 없으면은 그런 거 만들긴 하는데 글쎄요.
오.
저 그렇게 잘 하지 않는데
아, 센스 있어요.
그냥 타르트 같은 건 해보고 싶어요.
그렇구나.
네.
타르트.
딸기 타르트?
뭐 그런 거. 아니 한 적 있긴 한데
왜 딸기에 빠져가지고 저기요.
<laughs> 아니, 아, 루나 씨 본인이 먹고 싶은 거 말고.
맨날 본인이 먹고 싶은 거 얘기해. <laughs> 음식 얘기할 때.
<laughs> 예.
아, 그리고
그리고
아니 저는 근데 베이킹보다 한국 요리를 좀 잘하고 싶어요.
오.
갈비찜.
그러니까 그런 거 하고 싶어요.
또 자기 먹고 싶은 거래.
아니, 루나 씨, 저기
내일 사줄게.
나 닭도리탕.
알았어.
예, 닭 볶음탕.
네, 그 요리 한국 요리 너무 저는 어려운 것 같아서 배우고 싶어요.
정말.
네.
엠버 씨도 하나 뭐 궁금한 거?
또 한수.
저는 어제부터 좀 물어보고 싶은 질문 있었는데요.
뭐.
<laughs> 자꾸 왜 제 손톱을 뭐 바르고 싶어요?
리얼. 뭐 하나 발랐네, 진짜?
<laughs> 어제 진짜 저희가 중국 갔다 왔거든요.
아니.
근데 저희 대기실 좀 길었어요.
예.
근데 갑자기 크리스탈이 제가 앉아 있었어요. 컴퓨터 하고. 근데 크리스탈이 딱 제 옆에 있었는데 갑자기 저 약간 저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엠버, 우리 손톱 하자. <laughs>
네.
그래서 발랐어요? 끝에만?
네.
아, 그러니까 다 못 바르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끝에만
진짜 공격적. 엠버 왜 다 안 발라? 다 발라! <laughs> 이런 거예요. 근데 제가 네.
영어로?
그래서 두 개 바르게 해줬어요.
네, 새끼
근데
귀엽다.
손가락만.
왜?
아, 왜?
근데 엠버 언니 손도 되게 귀엽다.
Why?
되게 귀엽다.
Why? 그거 되게 궁금해요. Why?
손톱이 되게 작네요, 다.
그냥 심심해서 심심한데 괴롭힐 사람 엠버 언니밖에 없어서. 비 언니 자고 있고 루나 언니 노래 연습하고 그래서 네
아, 귀여워.
네,
그랬어요.
엠버 언니랑 수정이랑 잘 놀아요.
고맙습니다.
아, 둘이서.
네, 둘이 잘 놀아요.
아니, 둘이 대기실에서 게임하고 있더라고.
시도를 많이 해.
갑자기 자다 일어나는데 언제 갑자기.
<laughs> 닌자. <laughs>
무슨 게임, 무슨 게임.
닌자라는 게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냥 사람을 그냥 이렇게 잘 이렇게 때리는 거 아니고 이렇게
예.
쳐야 돼.
쳐야 돼요. 그런 게임이 있는데 되게 재밌어요.
알겠습니다. 자,
또 질문 하나.
또 있어요?
질문 하나? 아니 나는 팬 여러분의 입장에서 크리스탈 씨한테 부탁하고 싶은데 하나.
아, 뭐. 아, 하지 마. 뭐.
<laughs> 아니 뭐죠? 팬분들은 항상 우리 크리스탈이 되게 도도하다, 되게 시크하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 한번 우리 오늘 1위 받았으니까 애교로 팬 여러분한테 고맙다고 한마디 해줘요.
좋다 좋다.
우리 귀여운 막내.
지금 여기 ENG 카메라도 있죠? 여기다 보면서.
아, 진짜요?
네.
우리 예쁜이 4호 빨리.
지금 애교, 애교, 애교.
예쁜이 시작한다, 시작, 시작, 나왔어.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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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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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니, 시동 걸었어, 시동 걸었어.
시동 걸었어.
아, 왜 그래?
3초만 그러면 시작하면 1, 2, 3 이렇게.
3초요?
아, 시작.
3초. 시작.
고마워.
귀여워. 다 보셨죠?
자, 그러면 우리 크리스탈 추천곡 하나 또 들어볼게요.